네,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민선 칠 기 지방자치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아, 지역민의 선택을 받아 취임한 단체장들이 저마다 지역 발전과 주민의 행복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융복합 미디어를 선도하고 있는 광주매일티비가 민선 칠 기 자치단체 출범을 맞아 문인 광주 북구청장님을 모시고 향후 구정 운영 계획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선 칠 기 북구청장으로 취임하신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네, 한 달이 후딱 지났습니다.
예, 소회가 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어떻신가요?
네, 그, 지금 한 달 됐습니다만은 우리 공직자들과 같이, 음. 에, 그 구정 방침을 같이 공유하면서 음. 앞으로 어떻게 북구를 발전시킬까를 음. 고민하면서 한 달이 음. 금방 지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청장님은 사실 오랫동안 공직 생활을 해오셔서 누구보다도 준비된 구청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민선 칠 기 앞으로 사 년 동안 어떻게 구정을 이끌어 가실지 간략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일단 민선 칠 기는 민생, 동행, 혁신 세 단어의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걸 중심으로 해서 국민 중심, 현장 중심으로 소통 행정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무엇보다도 구정의 전 분야에서 국민들의 생각을 현장에서 읽고 한 발 앞선 혁신 행정으로 변화하고 발전하는 북구의 모습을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장님, 여러 그 구정 방안 중에서 좀 눈에 띄는 게 지난달이었던가요? 경제종합지원센터. 이 경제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센터 위치가 이 북구청이 아니고, 어, 저 첨단 이지구 신용동인가요? 그게 맞나요?
네, 그 산업 현장에 설치를 했습니다.
음, 예, 특별히 경제종합지원센터가 특별히 설치된 이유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예, 그동안 이제 북구에는 첨단 일 단계라든가 이 단계, 음. 번천산단, 음. 또 광주과학원이라든가 테크노파크 등 많은 대학과 연구소들이 이, 음. 있습니다. 음. 그러나 지금 현재 그 북구에만 위치되어 있지, 음. 어, 실제로 북구청에서, 어, 관-, 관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어, 그동안 그쪽에 그 산업을 하시는 기업체들의 음. 애로사항들을 듣지 못했습니다. 음. 이번에 경제종합지원센터를 설치함으로써 음. 어, 기업체의 애로사항도 듣고 음. 또 광주과학원이라든가 테크노파크 등 산학연 클러스터도 연결해서, 어, 일자리도 창출하고 음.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번천산단이 어, 시에서 관리하는 지방산단이 되겠습니다만 이번 산업부에서 청년 친화력 산단으로 선정이 돼서 많은 국비가 내려옵니다. 음. 이런 사업을 통해서 청년 일자리도 창출하고 그다음에 지금 번천산단이 한 삼십 년간 노후화 됐습니다만 그런 시설도 리모델링해서 기업체가 도움이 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시와 같이 협조해서 어, 그 기업체에게 활력을 일으키는 산단으로 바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종합지원센터는 그러면 청장님 취임하신 이후에 지금 그 발족을 해서 운영하고 있는 지원센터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 그 안에 준비를 해서 지난달 이십사일 날 신용동의 그 산업현장에 개소를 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사실 청장님은 경제, 특히 일자리를 많이 강조하고 계시는데요. 예. 이런 센터 운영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지금 기대하고 계신가요?
에, 일단 경제종합지원센터에 에, 개소가 됐기 때문에 음. 지금 그쪽에서 어, 일자리 창출도 직접 챙기고 어, 산학연 클러스터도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 이번에 설치된 경제종합지원센터를 시작으로 해서 어, 첨단과 번천산단, 어, 전남대 주도의 대학 타운형의 도시재생사업도 우리 공모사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 광주역의 에이알, 브이알, 증강현실, 가상현실 제작지원센터가 시에서 지금 추진 중에 있고, 여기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중흥동의 청년 창의력 시장이 현재 국가 공모사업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청년 벨트가 형성이 됩니다. 음. 그러면서 이렇게 청년들이 돌아오는 북구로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년에 그 번천산단이 청년 친화력 산단으로 그 국가 사업으로 선정이 됨에 따라서 번천산단이 청년들이 돌아오는 어, 이야기하고 또 청년들이 이끌어 나가는 산단으로 변모할 것 같아 어, 이런 기능에 지원하는 기능을 또 이쪽 그 경제지원센터에서 하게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지원센터는 제가 보기에는 구 단위보다 어떻게 보면 시 광역 단위에서 해야 맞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예.
음, 어쨌든 이제 시가 주도적으로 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시에 또 저희들이 그 협조 기관으로서 음. 협조하면서 또 기업들의 애로사항, 또 일자리 창출 같이 시와 그 협조해서 협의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 주요 현안을 해결을 하고 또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재정 확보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재정 확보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 좀 설명 듣고 싶은데요.
네, 아시다시피 북구 재정 자립도는 오 개 구청에서도 그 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십삼 점 칠사 퍼센트. 또 우리 복지비 부담이 칠십 퍼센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무리 좋은 공약과 정책을 이룬다 하더라도 어, 재원이 뒷받침하지 않으면은 그, 그 공약이 그 실제 그 헛구에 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취임 초기부터 어, 구청장실 리모델링도 저희들이 돈 한 푼 들이지도 않고 어쨌든 있는 그대로 사용하면서 비용을 절감했고, 어, 티에프팀을 형성해서 어, 세수도 확보하고, 그다음 구비 사업으로 이루어지는 사업들을 시비와 국비 사업으로 전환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복지비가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구비 매칭 부분을 어, 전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지금 티에프팀에서 연구를 해서 어, 현재 가용 재원을 두 배 이상 늘릴 계획으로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 시에서 많은 국비 사업들이 어, 시장님께서 해주시고 계십니다만은 어, 지역 국회의원님들 또 시의원, 구의원님과 함께 원팀 시스템을 이루어서 어, 국회와 중앙부처를 방문해서 어, 국비 사업을 많이 확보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청장님, 북구하면 그래도 가장 큰 현안 중 하나가 광주역 주변 활성화인데요. 이 광주역 주변 활성화 어떻게 해결하실 방침이신가요?
이제 광주역은 지금 케이티엑스가 진입이 되지 않아서 음. 도심 공동화와 같이 어물려서 굉장히 쇠락해져 있고 정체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케이티엑스 재진입 문제는 어, 국가기관인 국토부라든가 철도청하고 어, 시하고 협의할 사항이 되겠습니다만은 어, 진입을 하면 노력은 하되 되지 않는다 했을 때는 주민들 의사를 물어서 빠른 시일 내에 어, 활성화 부분, 예를 들면은 도시 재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시 재생도 어, 테크노, 판교에 테크노밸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어, 그 활성화 고용 생산이나 생산 효과가 큰 그런 기업들이 들어와서 활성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다행히도 어, 시에서 어, 브이알, 에이알 제작 지원센터를 음. 지금 올해와 내년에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것이 되게 되면 광주역이 밝아지고 또 청년 창업 공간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들이 진행 중에 있는 중흥이동의 청년 창업력 시작 사업과 연계해서 젊음의 공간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같은 맥락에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북구는 워낙 넓은 지역이기 때문에 광주 오 개구에서 가장 큰 넓은 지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는지 저 도심 공동화 부분도 상당히 많은 차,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낙후된 지역 발전에 대한 방안도 시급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네, 우리 북구는 이제 면적도 넓지만은 어, 도심지에 위치한 지역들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도심 공동화로 인한 많은 지역들이 쇠락해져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은 반드시 도시 재생 사업이 필요한 지역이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도시 재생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북구에서도 어, 지금 현재 전남대가 주도하고 있는 대학 타운형 어, 도시 재생 사업을 현재 그 진행, 저 공모에 진행 중에 있고, 그 다음에 시에서 어, 또 광주역 활성화 방안에 대한 도시 재생 사업을 공모에 들어가 있고, 또 임동의 야구마을, 에, 이런 사업들이 공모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이런 사업들을 준비하면서 앞으로는 이제 도시 재생 사업보다도 어, 스마트 시티가 훨씬 더 규모가 크고 어, 앞으로 그 주민들에게 그 많은 그 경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에 북구형 스마트 사업들을 음. 복지형으로 지금 모델 등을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민들과는 충분히 뭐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는.
예, 예, 예.
예.
주민들께서도 음. 이제 우리 광주, 우리 북구청은 다른 지역과 달리 그 주민자치가 활발히 진행되는 음. 곳입니다. 이천오 년, 육 년도에 아름다운 마을 사업이라든가 음. 또 주민 참여 예산제 선도적으로, 전국에 선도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지금은 어, 조금은 저 그 주민자치 사업도 어, 나름대로는 뭐 그동안 진행해 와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이제 보완돼야 하기 때문에 에, 광주형 주민자치센터, 주민자치회, 그 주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자치회 시스템으로 지금 바꿀 계획으로 있고, 양산동하고 어, 삼각동이 두 개, 저 우남 삼동하고 세 개 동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만 나머지 동들도 어, 이렇게 준비를 해 가면서 어, 또 어쨌든 이제 우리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도시 재생 사업과 같이 맞물려서 어, 주민들께서 어, 불편한 사항들을 해소하도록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광주에서는 대표적인 문화 행사 중에 하나가 그 광주 비엔날레잖아요. 이제 올해 열두 번째 십이 회가 오는 구월에 열리는데 북구에서 열리다 보니까 북구 행사 같은 느낌도 좀 들어요. 이에 대한 준비도 좀 차분히 잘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그 지금 열두 번째이기 때문에 이십사 년 동안 어, 비엔날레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북구에서 그동안 쭉 진행을 해왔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북구 주민들께서 많이 참여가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관람객 수라든가 좀 이렇게 많이 활성화가 안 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오일 날, 지난달 이십오일 날 어, 비엔날레에서 어, 같이 그 예술단체라든가 주민들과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좀 올해 비엔날레부터는 우리 북구 주민 또 우리 북구 예술단체가 참여하는 비엔날레로 해서 비엔날레를 활성화하자 이렇게 의견들이 모아져서 지금 어, 진행 중에 있는 우리 문화 프로그램 스무 개 정도를 어, 이번에 그 비엔날레 기간에 에, 그 모든 것을 같이 시너지 효과를 올리기 위해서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청소년 비엔날레 학교라든가 평생학습센터, 페스티벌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추진하고, 또 비엔날레 입장권 소지자에 대해서는 음식점 할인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북구 같은 경우에는 광주에서 가장 인구도 많고 또 그러다 보니까 복지 수요도 가장 많은 자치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정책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청장님 어떤 방향으로 추진하실 계획이신지요?
지금 우리 북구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려우신 분들이 많고 또 복지 수요에 해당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실제 그 복지 사각지대에서 아직도 이렇게 그 복지 수급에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소외받는 층들이. 그래서 이런 소외받는 구민이 없도록 어쨌든 이웃이 이웃을 돌보는 시스템, 마을복지 시스템으로 그 저희들이 그 확대를 해서 복지 대상도 확대하고 긴급 지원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저 북구 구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그동안 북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에 처해 있었지만 국민과 함께 북구의 새로운 희망을 열어가는 민선 칠 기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처음처럼 국민의 현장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현장에 주민들이 계시고 주민들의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동주민센터의 기능도 강화하고 모든 부분을 국민 중심, 현장 중심으로 운영하겠습니다. 국민들과 함께하는 기분 좋은 동행으로 변화하고 발전되는 북구를 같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북구 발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지금까지 문인 광주 북구청장님으로부터 앞으로의 구정행 방향과 또 발전 방안 등에 대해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광주매일티비는 광주전남의 새 단체장들과 인터뷰를 통해서 민선 칠 기를 힘차게 열어가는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